민 중이야? 버거만 <laughs> 해야 돼. 우리 공항 비행기 타기 전에 새우버거 한 입씩 먹고 가려고 합니다. 간단한. 음. 음. 보야 제주도 간다. This I can't leave. I'm working and I'm not 네, 우리 제주도에서 꿈덕 해수욕장 갔다가 이렇게 숙소에 왔어요. 숙소 뷰가 너무 좋아요. 여러 가지 주변에서도 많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람이 너무 불어서 너무 추워. 제주도 너무 추워요. 네, 우리 저녁 먹으러 갈 건데 맛있는 거 먹고 또 재밌는 여행 보내겠습니다. <목소리> Yeah. 제주도 2일차입니다차 어. 타고 가다가 여기 너무 배경 멋있어서 잠시 멈췄어요. 그렇죠. 그렇죠. 예, 네. 타고 가다가 좋은 스팟에 딱 멈춰서 응. 영상이랑 사진 찍는 거. 여기 너무 예뻐. 저기 조금 게끼그러네 특이하네. 난뭐 영상이랑 사진 찍어볼게요. 오. From no the moment.